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먼저는 창조주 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지으셨고 온 세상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창조 사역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하나하나 만들어 가십니다. 어둠과 혼돈과 공허 가운데 자리를 잡게 해주시고 질서를 잡아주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구원자 하나님이십니다. 구원 어디로부터 구원입니까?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구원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모든 고난과 어두움과 눈물과 한숨, 그 모든 상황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죠? 그 하나님을 만나면 창조의 역사가 우리 개개인과 우리 새순교회 가운데 또 구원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우리 새순교회에 동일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며 오늘 하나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오늘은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입니다. 우리 베드로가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사람들에게 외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먼저 회개하랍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죄사함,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먼저 세례를 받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죄사함을 받습니다. 그리하면 그 다음에 뭐가 주어집니까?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오늘 베드로가 성령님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선물로 받는 걸 간혹 잘못 받아들이면 이 성령님을 인격체로 받아들이지 않고 어떤 비인격체나 또 어떤 능력으로 이렇게 여기는 분들이 많은데 성령님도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에는요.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좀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두 절 말씀이지만 성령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여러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성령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성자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 구하면 그 성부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성령 하나님을 또 다른 보혜사가 옆에서 돕는다는 겁니다. 다른 보혜사, 예수님 자신을 먼저 보혜사로 인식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 곁에 있어서 너희를 돕는 보혜사다. 그런데 성부 하나님께서 내가 구하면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는데 그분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한다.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영원토록 육신으로 함께하지 못하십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떠나가십니다. 대신에 너희와 영원토록 하는 또 다른 보혜사, 이 또 다른 보혜사는 영원토록 함께하신다. 그리고 그분은 진리의 영이시다. 근데 세상이 있고 이 진리의 영인 성령 하나님 앞에 세상이 있고 너희가 있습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능히 받지를 못한다. 알지도 못한다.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알고 또 그를 받고 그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성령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요청에 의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또 다른 보혜사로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데 세상은 받지 못하고 너희는 받는다. 뭡니까? 똑같은 성령 하나님이 계시지만 이것은요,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성령 하나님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난 사건이 어디입니까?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 성령 강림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그 사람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불같이 임하셔서, 그리고 그 이후에 그곳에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고 주님의 복음이 확장되어져 가는 그런 첫 시작이 오순절 성령 강림입니다. 그럼 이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이미 약속하셨고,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 성취되어졌고, 그리고 지금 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살펴보는 것은 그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섬깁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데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말로는 하나님이라고 하고 있는데 그 안에 내용이 다르면 어떻습니까? 다른 하나님을 섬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유대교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유대교도 하나님 유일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합니다. 그럼 그 유대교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섬길까요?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의 존재 방식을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그런데 유대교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부 하나님 인정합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도 인정합니다. 누구를 인정하지 않습니까? 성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무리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하지만 그들이 말하는 하나님은 적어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아닌 그들이 만든 또 다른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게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고 주님 나의 주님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아닌 또 다른 것을 섬기게 되면요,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줄 아는데 정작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상한 것을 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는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창세기 1장 1절 2절 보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창조사역 가운데 태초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는 성부 하나님입니다. 창조하시니라는 뭡니까? 말씀으로 창조하시죠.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데 하나님의 영이 등장합니다. 이분 누구십니까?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한 것이 아니라 태초에부터 성경이 시작될 때 그 순간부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도 어떻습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누구십니까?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자신을 소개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1장 26절에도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 자신을 말할 때 우리라고 계속 표현합니다. 우리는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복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에 대한 히브리어 단어가 엘로힘입니다. 엘로힘도요, 단수가 아니라 복수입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주어를 단수로 쓰면 뒤에 따라오는 동사도 어떻습니까? 단수가 따라옵니다. 주어가 복수가 되어지면요, 따라오는 동사도 복수가 되어집니다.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는요, 엘로힘이라고 복수를 쓰는데 뒤에 따라오는 동사는 단수 동사입니다. 우리 일반적인 인간의 언어 체계하고는 맞지가 않습니다. 아니, 주어가 단수면 동사도 단수로 와야 되는데 하나님에 대해서는 엘로힘이라고 복수로 쓰면서 동사는 단수로 옵니다. 이건 뭘까요? 하나님은 삼위로 존재하고 계시지만 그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또 얘기할 때 어떤 위험 요소가 있냐면 세 위격 중에 하나를 되게 강조할 수 있고 또 어떤 부분은 소홀히 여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 개신교는 삼위 하나님 중에 어떤 하나님을 강조합니까? 우리는 2위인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저 오순절 계통의 그 교회들은 무엇을 되게 강조합니까? 성부, 성자, 성령 중에서 성령 하나님을 되게 강조합니다. 이것이 자칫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은요, 동등하신 분이십니다. 그 권위에 있어서도, 높음에 있어서도, 그리고 능력에 있어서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자격에 있어서나 능력에 있어서나 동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왜 그럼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가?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되는가? 여러분, 성부 하나님의 사역이 주로 뭡니까?
계획하시고 작정하시고 뜻을 세우시는 게 성부 하나님의 그 사역이십니다. 그럼 성자 예수님, 우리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하신 주 사역은 뭡니까? 이 땅에 오셔서 성부 하나님의 뜻을 친히 이루신 겁니다. 다 이루었다. 그럼 성령 하나님의 사역은 뭘까요? 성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성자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 다 이루신 것들이 이 땅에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우리 개개인에게 적용되는 사역은 누가 하실까요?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우리에게 구원에 있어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모든 하나님의 사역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의 그 세 위격에 일체되어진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라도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사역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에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한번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삼위일체란 무슨 의미인가? 삼위일체가 뭡니까? 셋인데 하나다. 세 위격으로 계시지만 실체는 하나의 실체이신 하나님이시다. 이것은요, 인간의 언어와 인간의 어떤 지식과 그것으로 설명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인간의 생각으로 이해하기도 어려운 부분입니다. 다만 이것은 믿음으로 수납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니까 그것을 믿는 겁니다. 자, 봐보십시오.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교회에 있으면 목사입니다. 집에 가면 뭡니까? 남편이 되고 지찬이 주일이 아빠가 되어집니다. 한 사람이지만 여러 가지 사역을 수행합니다. 그런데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교회에 있으면 집에 동시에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제가 집에 있으면 교회에 동시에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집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한 분이시지만 세 분이시다. 동시에 여러 곳에서 동시에 여러 가지 사역을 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만약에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라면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시게 되어지면은요, 하늘은 어떻게 됩니까? 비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늘에 계셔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시는 동안에 온 우주는 어떻게 됩니까? 혼란에 빠지게 되어지겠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하늘에 계신 성부 하나님, 그리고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그리고 성령님으로서의 사역이 동시에 수행되어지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도 빈틈이 없이 하나님의 사역이 동시에 진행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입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요 한 장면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다 등장하십니다. 예수께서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린다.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누구 소리입니까? 성부 하나님의 말씀이신 것입니다. 한 장면, 한 공간 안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이 동시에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요, 그러면 세 분이란 말인가? 우리 인간으로서는 이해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셋이면 셋이든지 하나면 하나든지. 근데 어떻게 셋이면서 하나가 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나면서 셋이 될 수 있는가? 이 너무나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세 위격이지만 한 분이시다. 에베소서 4장 4절에서 6절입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성령도 하나, 주도 한 분, 믿음도 하나, 세례도 하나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우리 초대교부 터툴리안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태양을 예로 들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낮에 하늘에 태양이 떠 있지요? 그럼 태양이 존재할 때 그냥 태양이라는 덩어리로만 존재합니까? 태양은 또 무엇으로도 존재합니까? 태양하면 탁 떠오르는 게 뭡니까? 빛이지 않습니까? 하늘에 태양이 떠 있지만 그 태양을 통해서 빛이 온 우주를 밝히고 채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하면 또 뭐가 떠오릅니까? 태양이 조금만 가까워지면 우리는 여름이 됩니다. 태양이 조금만 멀어지면 뭐가 됩니까? 겨울이 됩니다. 그럼 태양하면 또 뭐가 떠오릅니까? 열입니다. 열. 하늘에 떠 있는 태양, 그 동일한 태양이지만 그 태양이 빛으로도 존재하고 그 태양이 열로서도 존재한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태양을 비유해서 설명했습니다. 대단히 탁월하고 대단히 훌륭한 설명입니다. 그러나 이 태양으로도 사실은 한계가 있습니다. 태양은요, 이곳에서 비추면 지구 반대편은 어떻습니까? 태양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빛으로도 열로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삼위일체로 계시면서 온 우주에 어디든 언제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대충 개념에 대해서는 설명할 수 있지만 정확한 설명은 또 되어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삼위일체 하나님 하면요, 인간이 떠오릅니다.
인간의 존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먼저 인간하면 어떻게 뭐가 보입니까? 눈에 보이는 육체가 있습니다. 손으로 만져지는 몸이 있습니다. 그것만으로 인간이 됩니까? 인간이 또 보이지 않는 마음의 생각과 이성과 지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 존재의 가장 근원이 되는 영이 있습니다. 온전한 인간이 되려면 어떻습니까? 제가 이문수가 되려면 이문수의 이 몸 덩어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문수의 마음과 생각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문수의 존재의 깊은 영이 있어야 됩니다. 이 세 개 분리할 수는 없죠. 만약 분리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 몸과 혼과 영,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빠져버리면요, 온전한 인격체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100% 삼위일체 하나님을 정확하게 설명하기는 이건 역시나 한계가 있겠지만, 저는 삼위일체 하나님 하면요, 이 인간을 떠올리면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를 합니다. 여러분 한번 곰곰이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구나. 분리할 수는 없지만 개념상 우리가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요, 이 세 영역으로 세 위격으로 존재해 계시지만 한 분이실 때 만약에 떨어지면요, 온전한 하나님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 위격으로 계시지만 한 분 하나님으로서 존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 인간으로서는 설명하기도 어렵고 이해하기도 어렵지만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존재하시더라 하더라도 그분은 하나님이시기에 얼마든지 그런 방식으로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 하나님이 삼위일체의 되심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되는가? 하나님이 삼위일체라는 것이 얼마나 탁월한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세상에는요, 수많은 신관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 네 가지 신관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신관은요, 다신관입니다. 신이 많다. 신이 많다. 이것도 신이고 저것도 신이고, 이 나라 가면 그 나라 신이고, 저 나라 가면 저 나라의 신이 있고, 산에 가면 산신이 있고, 어떻습니까? 심지어는 뭐 고목나무에도 신이 있고, 큰 돌멩이 바위에도 신이 있고, 그래서 사람들은 그 앞에 갖다 막 물 떠다 놓고 빌고 그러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사람이 깎아 만든 거, 그것이 또 신이라고 얘기해요. 다 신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일신관이죠. 일신관. 신은 하나다. 하나다. 구약에 등장하는 바벨론의 신, 앗수르의 신, 그 애굽 바로의 신, 그런 신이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다신관하고 일신관하고 비교해 보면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우리 조선시대 때 생각해 보십시오. 기독교가 들어와서 이 교회가 부흥하기 전에 우리 이 땅에 어땠습니까? 수많은 신, 수많은 잡신들이 있었습니다. 변소에 가면 변소 귀신이 있었고요.
어딥니까? 부뚜막 가면 또 무슨 귀신이 있습니까? 부뚜막 귀신이 있었습니다. 질병이 들면 또 질병도 나누어가지고 이 병이 들면은 이 병을 또 치료하는 신이 있고, 그건 무엇을 뜻합니까? 신인데 한계가 있는 겁니다. 부뚜막 귀신은요, 부뚜막 벗어나면요, 아무런 역할도 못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신입니까? 또 일신관은 어떻습니까? 나라와 민족만의 신입니다. 그러면 다른 나라, 다른 민족 가면 그 신은 또 영향력이 없는 겁니다. 그런 존재가 신일 수 있을까요? 또 세 번째 신관은요, 범신관이에요. 범신관. 다 신이다. 다 신성이 다 들어가 있다. 자연 만물에 다 신성이 있다. 맞습니다. 자연 만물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산도요, 땅도요, 살아서 움직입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물도 흘러갈 때 그것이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범신론자들은요, 다 신이 있다. 사람도 신이다. 다 신이다. 이건 사실상 어떻게 보면요, 무신론자에 가깝지요. 예전에 베트남 여행을 갔더니 한 사원을 갔는데 그 사원에 온 주변에 세상에 존재하는 신들 그림이 다 그려져요. 그 안에는 예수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앙에는 눈 하나가 딱 있어요. 눈 하나가. 내가 본다. 여러 신이 있지만 내가 너를 본다. 그리고 가이드가 설명하기는 모든 것이 다 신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집에서 쓰는 빗자루, 그것을 신이다 생각하고 갖다 놔놓고 신으로 모시면 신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그렇답니다. 그리고 누구 친구가 있으면 아, 친구를 나 신으로 섬겨야지 하고 신으로 모시고 섬기면 그 친구도 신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사실은요, 그 신이 아니죠. 무신론에 가까운 거죠. 자, 그러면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신은 유일신관이라고 하는데 이 신관은 어떻습니까? 유일신관, 삼위일체로 계신 이 여호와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겁니다. 내 삶과 직접적으로 관여하시고 내 삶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온 우주 만물, 나라와 민족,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동시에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동시에 나라와 민족, 바다와 온 땅을 다스리시고 동시에 어떻게 내 속에 들어와 계셔서 내 삶을 인도해 가시며 나의 하나님이 되어지실 수 있으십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에 가능한 겁니다. 지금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십니다. 주만 바라볼지라 너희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라 할 때 그 하늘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자 하나님 예수님 지금 어디 계십니까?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보좌 우편에 지금 앉아 계셔서 다스리시고 통치하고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 어떻습니까? 성령 하나님은 동시에 지금 이 자리에, 이 공간에, 이 시간에 찾아와 주셔서 영으로 다스리시고 통치하십니다. 동시에 성령 하나님은 내 속에 들어와 계셔서 나와 함께 하셔서 연합되어져서 내 삶을 인도해 가시는, 그리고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얼마나 탁월하신 하나님이신지, 사람들이 말하는 다양한 신들 중에서 얼마나 위대하시고 크신 하나님이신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시네. 그럼 우리 누구를 어떻게 불러야 되지? 하나님 하면은 성부 하나님인가? 성자 하나님인가? 성령 하나님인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떤 하나님을 부르시든 여러분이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순간에 동시에 삼위일체 하나님 부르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때 그 성부 하나님 안에서 누가 또 함께 역사하십니까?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동시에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주여라고 부를 때 그 주님이라는 부름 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동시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하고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도우소서, 성령님을 부를 때요, 그 성령님 안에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께서 동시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얼마나 탁월하시고 얼마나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동시에 또 함께 영원토록 함께 하셔서 여러분이 큰 소리로 부르짖든, 차마 입 밖에 내지 못하고 속으로만 웅얼웅얼 하든, 아니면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신음소리를 내든, 아니면 아무 소리도 하지 못하고 너무나 힘에 겨워서 그냥 하나님 앞에 주저앉아서 눈물 흘리며 그렇게 주저앉아 있을 때든, 생각만으로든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의 작은 소리, 탄식 소리, 눈물 하나하나 다 들으시고 다 받아주시고 다 찾아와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확실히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속으로 주님하고 외칠 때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 동시에 역사하시고, 오늘 이 시간 아버지라고 외칠 때 우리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동시에 역사하시고, 우리가 성령님이라고 주님 부를 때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듯 우리 삶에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많은 것을 잃어버립니다. 빼앗깁니다. 때로는 풍랑을 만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풍랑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만날 수 있습니까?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질병을 당하고 고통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허락하실 때에 무엇을 계획하고 계실까요? 그 질병 속에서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계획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눈물 속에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위로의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생각하면요, 나 자신을 바라보고 우리 형편을 보고 이 땅을 바라보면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빨리 그냥 주님께 가고 싶습니다. 주님 빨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 가운데 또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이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고 이 하나님과 동행하기에 우리는 한날 한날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중에 이 삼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주를 살아갈 때에 여러분이 어디에 있던, 집에 있던, 직장에 있던, 길을 가든, 저 바다 멀리 있던 하나님은 거기에 계신 줄 믿습니다. 내가 여기서 부르짖던 저기서 부르짖던 큰 소리로 부르짖던 작은 소리로 부르짖던 아니면 생각만으로 아버지여라고 했던 그 속에 찾아와 계셔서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창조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확실히 믿습니다. 이 은혜로 한 주로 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존재 방식 삼위일체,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세 위격인데 하나이신 하나님, 하나이신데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는 우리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설명을 해본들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주여, 우리의 이 지식의 한계, 우리의 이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성령님 우리의 빛을 비춰주시고 이것을 믿음으로 수납하게 해주시고 또 믿음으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누리며 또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예배 가운데 주님 삼위로 찾아와 주셔서 삼위 하나님의 그 사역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한 주간 잃어버리고 빼앗긴 것, 무너진 것, 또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부분, 어둠의 모든 영역들 빛 대신 주님 찾아와 주셔서 밝은 빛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새 생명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연약한 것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